덕분에 카드가 꿀잼이긴 해.
이 만남의 결과는 이미 정해졌다. 그 결과의 과정을 함께 지켜보자꾸나.
전함 다섯 번 괜찮은데요? 근데 꼬마부하 일당은 안 괜찮은데요? 졌으면 좀 많이 가슴 아플 뻔.
나란 존재는 수많은 것들을 관찰해왔지만 들은 몇 없었다. 운의 요소는 없었다. 다만 너에게 불리한 싸움이었을 뿐. 네 전략의 결과는 이미 정해졌다. 지금은 그걸 관찰할 때다.
오! 오히려 못 싸운 거 나쁘지 않은데요? 많이 때렸다.
운의 요소는 없었다. 다만 너에게 불... 비록 적은 힘을 지녔지만 유용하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는다. 잘했다. 너의 성공을 보여줘라.
빨간 손 제루스요? 빨간 손 제루스? 예전에 무슨 제루스의 버프 있었던 거 뭐 유지됐었던 것 같은데?
필멸자의
요번 손에 버프를 먹을 거를 하나를 들고 있어야 돼요. 요번 턴에 공격하면서 이제 나 빨간 손 깰 거기 때문에. 아이, 미친놈인가? 여기 쳐주면 가능한데. 오케이, 다행이다.
비록 나는 너에게 전투의 결과를 귀띔해 주진 않을 테.
어차피 요번 판 멀록이 우승하는 판이긴 하거든요. 그냥 멀록을 키워가지고 멀록 덱을 간다?
비록 적은 힘을 지녔지만 유용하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는다. 내가 계산한 이 거래에 합당한 대금은 정확히 일 골드다. 내가 계산한 이 거래에 합당한 대금은 정확히 일 골드다. 잘했다. 너의 성공을 보여줘라.
근데 좀 싸, 카드가 쌍둥이 안 되면은 아 이제 뭔 재미로 하냐?
모든 필멸자들은 오류투성이다.
큰일 났다. 어떡해요 님들? 이제 카드가 쌍둥이 안 되면 게임 뭔 재미로 함?
다른 이들도 노력했으나 실패했다는 사실을 알거라. 주어지는 일은 귀하지. 널 잘 도와주겠노라.
야수?
오류가 있었다는 일 자체도 드문 일이지.
아우 아우 어우 멀전대 공격력 버프.
네 승리는 예견되었다. 스스로를 스러워하거라.
제 모험이 이제 시작되는군요.
제루스 버프요. 이게 제루스가 변신하면 버프가 사라지는 게 맞겠죠? 일단 첫 번째 제루스한테는 빨간 손이 들어갈 수도 있고요. 걔는 이제 십이 버프 들어갈 텐데 걔가 한 번 더 변신하면은 버프가 사라지는 게 맞지 않을까?
최고의 실력을 뽐내고 있군.
이게 빨간 손이랑 시너지 개쓰레기 같네. 이거 어떡하냐? 빨간 손이 제루스에 들어가면 버프 그냥 계속 증발하는 거네? 어떡하냐? 이거 진짜 참 시너지가 참 얇은데.
필멸자의 사회에서는 방금과 같은 승리가 많은 것을 뜻하는 것 같더군.
어! <laughs> 휴! 개무섭네 진짜.
내가 모든 가능성을 검토한 결과 좋은 고용이라고 결론지었다.
연습은
너 혼자서는 해낼 수 없다. 이 하수인들의 도움을 받는 것이 현명한 선택이지. 최고의 실력을 뽐내고 있군.
오무? 이거 지금 유저들 사실 잘 모르지. 이게 카드가 쌍둥이가 사라졌는지 안 사라졌는지 어떻게 알아? 그렇게 못 쳐 싸우네 진짜.
나란 존재는 수많은 것들을 관찰해왔지만 이 전장만큼 없었다.
방울뱀?
오류가 있지만 가능성으로 가득하다.
아 이거 뭐 히드라 김장도 못하고 뭉치 김장도 못하고. <laughs> 아이씨, 억울해. 근데 아직까지는 제루스의 버프 잘 피하고 있어.
흥미롭게도 필멸자들은 대결에 열광하더구나. 너는 꽤 실력 있는 축에 속하나 보군.
개구리 허허. 어이구, 개구리가 뭉치에 퍼졌네? <laughs>
필멸자의 사회에서는 방금과 같은 승리가 많은 것을 뜻하는 것 같더군.
오, 잘 피하고 있어. 근데 제루스 육성 왜 이렇게 잘 줘?
후회하지 않을 행동이라 감지했다.
정의를 위해.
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 쥐만 빼고.
네 성공에 설명할 수 없는 흥미가 생겼다.
이제 제루스 두 개.
심층 분석을 위해 계속 나아가거라.
뺏길 확률 굉장히 높은데?
화이트메인 히드라 좋아. 아이고, 조졌다. 선보 너무 쓰레기처럼 들어갔네. 아, 우울로 히드라 공격순 다시 온도 위험. 오, 일! 아니. 이제 제루스가 버프 뺏어먹을 때 됐다.
비록 나는 너에게 전투의 결과를 귀띔해주진 않을 테지만 그 결과는 짜릿할 것이라 확신한다.
어, 뭐야? 야, 제루스는 버프를 안 먹나? 얘네는 버프를 안 먹나? 나 왜 이렇게 잘 피한, 이거, 아니, 이게 잘 모르겠네, 이게. 제루스는 버프를 안 먹는 건가? 잘 피하는 건가?
고용을 주저하는 것은 대부분 최선의 전략이야.
이 정도면은 안 먹는 건가? 그냥 운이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아니, 잘 모르겠어요. <laughs> 아이씨. 근데 걔 누구냐? 레벨업 하면은 버프 주는, 아니 그니까 이성인물 사성인물 주는 애 있잖아. 페이린. 페이린은 빨간손 버프를 먹거든요? 그냥 운이 좋은 것 같은데? 그냥 운 좋게 다 피하고 있는 것 같은데. 리븐데어에 버프 들어가가지고 전투 리븐데어 되면 좋겠다. 진짜로 안 들어가는 걸 수도 있고.
네 움직임이 널 좋은 위치로 이끌었다.
어렵네. 어, 뱀. 준내 쓸데없음. 자, 요번에 한번 버프 봐봅시다. 어떻게 되나? 이분의 일?
네 승리는 예견되었다. 스스로를 자랑스러워하고
이 정도면 의심을 해볼만 하지 않나. 오, 아, 또 이분의 일 그냥 성공한 거야? 그냥 그저 또 운이 좋았던 거야, 나? 아, 잘 모르겠네, 이게. 아. 이제 슬슬 덱을 완성해야지.
고용을 주저하는 것은 대부분 최선의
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 쥐만 빼.
너에게 가장 확률이 높은 결과는 승리다.
이 자식 이걸 속으려고 하네. 이거 안 들어가는 척해서 너 중요할 때 이 조합 뽑으면 엿먹이려고 일부러 하스가 빌드업 하는 거잖아. 으이, 크크.
근가? 근가? 이번에 진짜로 그럼 가본다. 이번엔 제루스밖에 없다. 어떻게 되나 본다. 이러면 어쩔 건데. 네가 이러면 어쩔 건데. 와, 이걸 사라? 대박.
필멸자의 사회에서는 방금과 같은 승리가 많은 것을 뜻하는 것 같다.
어! 아니, 들어가는데? 아니, 그냥 운이 좋았네? 이럴 수가. 그냥 다 피한 거였네? 호호. 아니면 다른 일반 기물 하나 있으면 일반 기물이 우선시 된다? 그런 메커니즘까지 블리자드가 짜놓을 정도는 아닌데? 와, 이거 화이트메인.
네 움직임이 널 좋은 위치로 이끌어.
와, 씨, 화이트메인 히드라 쓰는 애라서 이게. 어, 화이트메인 뺐다. 어우, 다행. 이 정도 확률인데도 천보녀에 들어가면은 그거는
방금 전투에서 엄청난 힘을 보여주었다.
이 자식 아까부터 왜 자꾸 맨 끝에만 주냐? 이 자식 왜, 왜 왼쪽만 들어가냐? 나 지금 왼쪽 아닌, <laughs> 아닌 거 들어간 게 있었나? 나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왼쪽 말고 이게 있었니?
하...
내 계산에 따르면 대다수의 하수인들보다 최고의 실력을 뽐내고 있군.
하... 아이고, 못 찾았어요. 그 화이트메인 저거 뭐죠, 저기는. 잘 가라. What? 응, 구리야.